안녕하세요. 데일리 핫 뉴스입니다. 칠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늘도 핵심 다섯 가지 소식을 톡 하고 전해드릴게요. 비 소식부터 무거운데요. 장맛비가 오 일째 이어지면서 현재까지 사망 열여덟 명, 실종 아홉 명, 일만 삼천 명이 대피했습니다. 군과 소방대 일부 자원봉사자까지 투입됐고요. 곧 폭염 열대야도 시작된다는 예보가 있어서 복구 장소 안전점검과 이후 날씨 변화에도 주의 필요해요. 두 번째는 국방정치 이슈입니다. 전직 대통령과 연계된 북한 드론 작전 관련 총책임자에게 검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했는데요. 법원이 이르면 오늘 중 결정할 예정입니다. 관전 포인트 영장이 발부되면 국방체계 전면 점검이 불가피해요. 북한에서도 폭우 경보를 내렸다는 소식입니다. 휴전선 북쪽 지역댐 방류 소식도 나오고 있는데요. 소식도 나오고 있는데요. 한국 유역에 영향이 있는지 주시해야 합니다. 특히 댐물이 남하할 경우 추가 비 피해 위험도 커질 수 있어요. 인천 송도의 한 아파트에서 벌어진 사건입니다. 육십 대 부친이 아들을 사제 총기로 살해하고 집안에 폭발물 열다섯 개를 설치한 뒤 서울로 도주했는데요. 다행히 체포되었고 폭발물은 모두 안전해제됐습니다. 사건은 주로 정신건강 문제와 가족관계가 원인으로 조사 중입니다. 마지막은 오랜만에 기분 좋은 소식. 한국 대표 쟁팀이 리야드에서 G팀이 리야드에서 열린 e스포츠 월드컵 리그 오브 레전즈 부문에서 우승했습니다. 열두 개 팀을 꺾고 정상에 오른 건데요. 엠브이피 김긴 선수의 인터뷰와 후속 대회도 기대되네요. 오늘도 여기까지 데일리 핫 뉴스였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내일도 정각 오전 구 시 새로운 아침 뉴스로 만나요. 무더위 속 건강 조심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